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할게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서 백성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예, 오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또 말씀의 풍성한 꼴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친구가 불덩이 같은 태양이 작렬하는 사막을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덥고 또 먹을 양식도 떨어져 여행하는 것은커녕 목숨을 부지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이들 앞에 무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부정적인 경향이 있는 친구가 무덤을 보고 말을 합니다. 이제 올 것이 온 것 같아. 여기 묻혀있는 사람도 더 이상 못 버티고 쓰러져 죽었을 거야. 반면에 긍정적인 친구는 이렇게 말하며 희망을 심어 주었습니다. 무덤이 여기 있다는 것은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있다는 희망적인 신호 같네. 좀 더 힘을 내게나.
그리고 과연 조금 더 걸어가다 보니까 쉬어갈 마을이 나타났습니다. 똑같은 현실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대응해야 되는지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 정탐을 하기 위해서 각 지파에서 12명의 지휘관을 뽑아서 정탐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신명기 1장 19절에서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로 비롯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성경의 내용을 종합해 보자면 순서상 가나안 땅 정탐은 백성들이 결정하여 모세에게 제안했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허락하셔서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을 주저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두려움을 헤아리시고 먼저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먼저 보게 된다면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사실이고 또 그래서 더욱 신뢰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모세는 각 지파에서 한 명씩, 그러니까 12지파에서 한 명씩 선발하여서 보냈습니다. 정탐꾼들은 각 지파의 지휘관으로 우두머리 격이었습니다. 적진으로 들어가 정탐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각 지파의 우두머리를 정탐꾼으로 보내는 것은 어찌 보면 지휘관들을 모두 잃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결정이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휘관들을 보낸 이유는 그들이 지휘관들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는 군사적, 전략적으로 판단하고 분석할 수 있었고 그들이 내린 판단에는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의견을 통해 백성들이 신속하게 의견을 일치하여 그 일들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그 땅의 거민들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 땅의 토양이 비옥한지, 만약 비옥하다면 그 땅의 과실을 가져오도록 명령하였습니다.
12 정탐꾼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 40일 동안 정탐하였습니다. 이들은 돌아와서 즉시 정탐한 바를 보고합니다. 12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한 것들 중 공통점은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실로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비옥한 땅이라는 것입니다. 포도철이라 그들은 모세의 말에 순종하여 커다란 포도송이를 어깨에 짊어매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 보고 외에는 철저히 그들의 보고가 둘로 양분되어 나누어지게 됩니다. 12명 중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고 또 2명, 즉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부정적인 보고의 내용에는 그 땅의 성들이 요새와 같이 견고하며 또 그곳에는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낙 자손 본 적이 있습니까? 없으세요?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고 공용 자전거 따릉이를 타고 달려가고 있는데요. 저쪽에서 전봇대가 쌩 하고 지나가는 거였습니다. 아낙 자손 누구였을까요? 홍만초이, 최홍만이었습니다. 홍만초이가 2m 16이나 되는데요. 킥보드를 타고 저 옆을 지나가는 거였습니다. 저는 처음 봤는데 아주 굉장히 압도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아낙 자손을 보고선 이러한 공포감을 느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민족들이 이미 가나안 땅 전역에 흩어져서 세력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남쪽 저지대에는 아말렉이 자리 잡고 있었고 북쪽 산악 지역은 헷, 여부스 그리고 아모리 부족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리고 요단강변 해변에는 이미 여러 부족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다 부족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고 견고하게 그들의 세력을 떨치고 있었죠. 10명의 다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가나안 백성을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일컬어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 무엇일까요? 이 땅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땅을 차지한다 하더라도 많은 부족들이 탐을 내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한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빼앗길 수밖에 없는 아주 늪지대와 같은 땅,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라고 그들은 평가를 한 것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자신을 거인족들에 비교해서 메뚜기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사로잡혀서 마음이 녹아 무너져 내렸고 그 빈자리에 두려움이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갈렙은 말합니다. 민수기 13장 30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아멘. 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듣게 되죠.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바로 부정적인 보고를 한 정탐꾼들의 말을 더 신뢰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수의 의견을 더 신뢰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그 보고는, 이 부정적인 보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여서 성경에 보니까 밤새도록 대성통곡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정적 보고를 통해서 전염병처럼 온 백성에게 두려움이 확산되었고 마치 치아가 흔들리듯이 공동체 전체가 흔들흔들 흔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심지어 차라리 애굽 땅에서 노예로 일하다가 죽는 것이 낫겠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불신을 넘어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발언이죠. 이들의 반역은 구체적인 행동 지침으로 나타나는데요. 바로 새로운 우두머리를 뽑아서 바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그러한 결단까지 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모세와 아론을 끌어내리자는 뜻으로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에 백성들 앞에, 회중들 앞에 바로 엎드리게 됩니다. 이 엎드림은 이 회중을 두려워해서 엎드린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원망 뒤에 있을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여 미리 엎드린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주여 어찌하오리까 라는 마음으로 엎드려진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던 것을 마치 그러한 레파토리로 똑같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두려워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이죠.
이렇게 상황이 점점 악화되어 가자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상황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7절과 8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인들 전쟁하는 것이 즐거웠을까요? 아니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에는 상대가 강하냐 강하지 않느냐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중점적으로 본 그 초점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가 기뻐하시지 않는가, 그것이 바로 그들의 마음의 중심의 잣대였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그 뜻을 거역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자. 이 가나안 땅의 승패는 오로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느냐 그 여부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른 정탐꾼들이 자신을 메뚜기라고 보면서 떨고 있었을 때 오히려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족속을 먹이, 우리의 밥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영안을 열어서 그들을 바라봤던 것이죠. 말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보호자가 이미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미 신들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일찍이 깔끔하게 정리해서 승리하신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돌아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힘으로 출애굽한 것이 아닙니다. 홍해를 건넌 것도 아말렉과 싸워 이긴 것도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의 은혜를 깡그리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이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훌륭한 설교를 했지만 회중은 설득되기는커녕 오히려 분노에 휩싸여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 죽이려 하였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가운데 나타나시며 위기 상황은 일단락됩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는 심판을 위한 임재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존재와 이름을 걸고 맹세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그 원망의 말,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다고 한 그 말대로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20세 이상 계수된 자들 중에서 63,550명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을 제외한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방황하며 유리하며 죽게 되는 그러한 비참한 일을 겪게 됩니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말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말은 인생을 살리기도 하고 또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원망하면 망할 것이고 감사하면 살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하면 그 믿음대로 될 것이고 불신의 말을 하면 그 불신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내 자신을 두고 맹세하는데 언제나 그 들린 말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말조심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12장 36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아멘. 언제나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신 하나님을 향해 항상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20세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은 즉각 죽지는 않았지만 40일간 정탐을 한 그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하며 방황하며 죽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보고를 한 10명은 하나님의 즉결 심판을 받아서 죽게 되죠. 그들은 가나안 땅을 악평하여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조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어지는 일상 속에서 믿음의 길과 또 불신의 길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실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닥친 고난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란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또 금전적인 손해나 또 암과 같은 질병의 진단을 받을 때에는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또 당황하게 됩니다. 이러한 때 사람들이 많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지요. 이러한 반응이 이해는 되지만 이것을 당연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으셨다면 우리의 반응과 대처는 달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만났을 때 경황이 없고 원망하고 싶은 마음도 들겠지만 그 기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아야 합니다.
이내 자리를 추스리고 마음을 차분하게 진정하고 우리를 여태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도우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취를 다시 거슬러 올라가 기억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마치 옛 사진첩의 추억의 사진을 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발자취를 봐야 합니다. 우리 예전 사진첩을 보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따뜻하고 어떻게 이렇게 살았는가라고 우리가 생각하기도 하며 여러 가지 기억을 떠올려주면서 많은 긍정적인 생각을 얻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찍으셨던 여러분들의 그 사진들을 한번 우리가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추억의 영적인 경험이 있는, 간증이 있는 그 사진첩을 우리의 기억 속에 되짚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그 기억들을 떠올려 보면, 아, 내게 어려운 상황을 허락하셨던 적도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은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으셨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도우셨었지. 그래, 이번에도 나를 도우실 거야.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의 행위에 영향을 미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상황을 넉넉히 극복하기도 하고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행할 수 있습니다. 담대함은 개인의 성격에서 나오는 기질이 아닙니다. 아무리 평소에 대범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면 위축되어 공포에 떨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신뢰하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의 힘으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담대함은 개인의 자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다윗은 큰 골리앗을 상대할 때 골리앗의 이마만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골리앗 뒤에 있었던 큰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봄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많은 인물들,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정이 우리와 다르지 않다, 같은 사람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성정이 특별히 다를 리 없습니다. 우리와 같이 겁이 많고 두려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니 그가 일어섰고 백성들을 선포하며 믿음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가자고 권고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두려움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 두렵지만 말씀에 근거하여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또한 약속의 땅은 어서 오세요 하고 환영하며 저절로 주어지는 땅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땅은 믿음과 순종으로 얻는 것입니다. 믿음과 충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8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아멘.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모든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승리의 조건은 적의 강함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상황보다 주님을 먼저 바라보길 바랍니다. 원망보다 찬양을, 현실적 계산보다 순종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2026년 새해 모두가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현실에 막혔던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이 열리는 역사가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246장 부르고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